안녕하십니까. 영화 공작소 팀의 대표되는 나영수입니다. 우리는 17년간 디지털 영상을 공부해 왔으며 다른 노인에게도 우리의 경험을 공유하고자 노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세계에서 노인들이 우아한 일자리를 찾을 수 있다고 확신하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K-팝 스타와 함께 춤을 이란 사업을 소개합니다. 노인의 문제의 해결책을 제안하기 위하여 우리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오늘의 노인은 누구입니까? 기아와 절망뿐인 전쟁의 폐허 속에서 조국을 제10대 경제강국으로 일으켜 세운 세대, 가족을 부양하고 자손을 교육시키며 모든 것을 아낌없이 준 나무였습니다. 왜 그들은 가난과 자살로 몰려야 합니까? 노인 문제는 노인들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회 전반 모든 면에 걸쳐 있는 복합적인 문제입니다. 노인은 존엄을 지키며 여생을 즐길 자격이 있습니다. 국가나 사회가 내미는 손이 미진하면 노인 스스로가 각성하여 자신들의 수익 모델을 창출하며 노인이 노인다운 건강한 지역사회를 이루고자 합니다. 전쟁과 기아와 갈등이 심화되는 오늘날 지구촌을 보는 노인들의 가슴은 아픕니다. 영화군 공작소는 노인 문제 솔루션으로 우아한 노인 전용 일자리를 개발하고 전 세계 노인들에게 지구촌의 평화를 정착시키는 사업으로 보급하고자 합니다. 사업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인기 드라마나 K-팝 아이돌은 이제 세계인들의 관심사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팬들은 K-팝 스타들의 공연을 직접 보기 어려워 모바일에 다운을 받는 형식으로 즐깁니다. 이들에게 K-팝이 더욱 다가가서 팬들이 직접 K-팝 스타들과 함께 춤추며 노래하는 영상을 실시간으로 제작해주는 서비스를 출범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K-팝의 하나인 엑소와 소녀시대의 뮤직비디오를 먼저 만들고 이 영상에 고객이 직접 들어가서 고객만의 뮤직비디오로 실시간으로 합성 편집하여 고객의 모바일에 심어주는 서비스입니다. 잠깐 우스꽝스러운 노인들의 뮤직비디오를 보시며 과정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어떻습니까? 기술의 개요를 말씀드리자면, 첫째, 엑소의 뮤직비디오를 준비하고, 두 번째로 고객을 버추얼 스튜디오에서 크로마킹 시키어서, 세 번째, 엑소의 뮤직비디오로 직접 들어가게 하여 함께 춤을 추는 작업입니다. 이때 고객은 대형 모니터를 통하여 자신과 엑소의 춤 사이를 맞춰갈 수 있습니다. 엑소와 춤추는 고객의 영상은 실시간으로 합성 편집되어서 고객의 모바일에 저장됩니다. 이 작업 과정은 노인들의 일자리를 보장하기 위하여 특허로 등록되었습니다. 샵에는 10명의 지역 노인이 참가하는 노인 소공동체 마당입니다. 지역 ICT 노인 평생학습원이요, 사교장이요, 내일의 경로당입니다. 전세계 노인들의 처지는 비슷한 상황으로 전세계 노인들을 위하여 샵을 설치하고 소셜 프랜차이즈로 연대하며 세계 평화와 영원한 인류 발전을 위하여 그 힘을 행사할 것입니다. 한국에 12달러를 받습니다. 5분 내에 완성되는 이 작업으로서 1년간 기대 매출은 약 18만 불에 이르겠습니다. 노인들이 매월 60만 원의 급료와 4대 보험에 가입할 수가 있겠습니다. 샵은 국내 및 전 세계 공항 그리고 모든 크루즈 선내 고정 서비스를 하며 유네스코 자연 또는 문화유산에 그리고 세계 주요 거점 도시에 설치되며 현지 지역 노인들 소공동체가 주체가 되어 운영해 나갑니다. 별에서 온 그대라는 인기 드라마의 하이라이트로 촬영지를 스토리화해서 중국 관광객들에게 여행 상품으로 서비한 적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전국 및 전 세계의 자연 문화유산에도 이야기를 실어 고객이 주인공이 되는 여행기념 상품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것처럼 여러 가지의 다양한 사업을 함께 할 수 있는 사업을 여기서 마치기로 하겠습니다.